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슬픈 날들을 참고 견디면 즐거운 날들 오리니. 세상이 그대를 버릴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힘든 날들을 참고 견디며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걱정 근심 모두 사라지고 내일은 기쁨의 날 맞으라. 삶이 그대를 차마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절망의 날 그대 참고 견디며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힘든 날들을 참고 견디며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걱정 근심 모두 사라지고 내일은 기쁨의 날 맞으라. 삶이 그대를 차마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절망의 날 그대 참고 견디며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슬픈 날들을 참고 견디며 즐거운 날들 오리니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힘든 날들을 참고 견디면 기쁨의 날 꼭 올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박사입니다. 조금 전에 들려드린 노래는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라는 푸시킨의 시를 노랫말로 한 가곡입니다. 이 노래를 부르거나 듣게 되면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물박사가 도움을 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게 됩니다. 자신이나 가족들 중에서 만성적인 병이 있거나 의사들이 병을 고칠 수 없다는 그러한 진단을 내리게 될 때 사람들은 하늘이 무너지는 마음이 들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삶이 우리를 속인 것 같고 세상이 자신을 버린 것 같을 것입니다. 그런 마음은 큰 슬픔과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삶은 절대 우리를 속이지 않고 세상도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강하지 못한 이유는 건강한 방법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입니다. 만약 이것을 바로잡고 건강한 방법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누구나 다 그 슬픔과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다는 건강을 잃고서 고통과 슬픔 속에서 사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의료계와 또한 각종 건강에 관련된 정보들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파서 병원에 가면 의사들이 여러분의 병을 모두 고쳐줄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면 생각보다 고치지 못하는 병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스스로 병을 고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찾게 됩니다. 지금처럼 누구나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에는 이러한 정보가 무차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의심하지 않고 무턱대고 믿게 되면 여러분들은 돌이킬 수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병은 갈수록 심해지는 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수렁에 빠졌을 때 수렁에서 허우적거리게 되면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는 그러한 결과와 같다는 것이죠. 왜 의학을 공부한 의사들이 병을 잘 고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의료 시스템이 인간의 건강보다는 의료계의 이익을 더욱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매스컴에서 쏟아내는 수많은 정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보의 목적이 바로 경제적인 이득과 관련된다는 것입니다. 즉, 대부분의 건강에 관련된 정보들의 의학적인 오류가 너무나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경제적인 목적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이러한 잘못된 관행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 이러한 정보를 맹신하고서 더욱 많은 정보를 찾는 사람들이라면 갈수록 건강이 더욱 악화되는 경험들을 많이 하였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 중에서 우연히 물박사의 주장을 글이나 영상으로 접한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무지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물박사의 주장이 가장 인체 생리학에 근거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않고서는 절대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몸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건강에 이상이 있다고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신호는 특정한 약이나 특정한 치료법으로 없앨 수가 없습니다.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원인들을 점검하고 그 원인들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것을 찾아내고 바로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건강을 회복하고 건강을 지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삶이 우리를 속인 것 같고 세상이 나를 버린 것 같은 심정을 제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올바로 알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올바르고 정확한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의심을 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박사는 물박사의 주장도 끊임없이 의심하고 따지는 사람이 훨씬 편합니다. 또한 바르고 정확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면 안 됩니다. 답보다는 답을 풀 수 있는 원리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리를 알게 되면 어떠한 문제도 풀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답만 찾게 되면 수많은 변수들이 거기에 더해질 때 그 답이 변한다는 사실 때문에 너무나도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모두는 이렇게 건강에 관련된 올바른 정보를 알게 되고 그것을 잘 실천하여서 건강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박사는 이러한 일을 위해서 힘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한 내일을 꿈꾼다면 무턱대고 그러한 마음만 가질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즐겁고 기쁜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즐거움과 기쁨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 참으로 살맛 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주인이 자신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세상도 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일에 물박사의 작은 수고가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물박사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물박사였습니다.